진짜 그때 반에 있던 두 명 빼고 다 쬐어요. 30명 가까이 되는 애들이 <laughs> 다 쬐어. 근데 더 웃긴 거는 우리가 약간 그때 코믹한 거를 원했나 봐. 다음 날에 다음 날에 쭉 복도에 다 줄 서가지고 빠따는 아닌데 회초리 맞았죠. 1학년 담임쌤은 빠따를 쳤겠는데 부담임쌤은 빠따를 안 쳤어요. 그러니까 애들이 더 신난 거야. 야, 담임쌤 없다. 지금이 기회다. 지금 아니면은 야자를 짤 수가 없다 해가지고 째는데 애들이 <laughs> 다 엽기적인 게 그 칠판 있잖아요. 칠판에 한 30명이 되는 애들이 다 자기 야자를 째는 사유, 야자를 이제 안 하는 사유를 적은 건데 이제 다 병으로 적었어요. 병. 문제는 그 병명이 문제였지. 향수병, 거인병, 집에 가고 싶어요병, <laughs> 이타이 이타이병 이런 말도 안 되는 거를 적어놨지.